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드디어 제가 모델 Y를 test drive를 하게 되었습니다. 뉴욕시티 근방에서는 모델 Y가 준비되어 있지 않고 아무래도 이런 팬데믹 때문에 store들이 제대로 열지 않아서 꽤 먼 거리를 가야만 했습니다. Test drive를 하러 가는 동안 제 모델 3의 오토파일럿을 좀 리뷰해보면 이렇게 도로에 라인이 없어도 여러 차들을 보고 저렇게 포인트들을, 하얀 포인트들을 보면서 신기하게 라인을 인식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가는 동안 좀 오래된 하이웨이를 타게 되었는데요. 오토파일럿만 믿고 가기에는 너무 위험했었습니다. 이게 차선을 밟는다든지 이게 난간에 부딪힐 것 같은 느낌을 너무 줘서 좀 불안불안해가지고 제가 개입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경우가 처음이어서 너무 정말 맹신하고 가기에는 너무 위험합니다. 이 생각보다 가는 도로에서 개입해야 될 포인트들이 많았고 이 도로폭도 좁은 뿐만 아니라 이 난간 같은 것들이 구부러져서 이렇게 도로를 침범하는 경우도 있어서 결국 상당한 거리를 제가 개입을 해서 운전을 해야만 했습니다. 시승 절차는 매우 간소했고요. 심지어 <laughs> 제가 모델3 오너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서 별로 설명하려 하지 않고 그냥 키를 건네주고 갈아서 20분간 test drive를 하라고 허가를 받았습니다. 시승한 모델은 모델 Y Dual Motor Long Range 모델이고요. 휠은 이제 21인치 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처음 본 인상은 무엇이냐면요. 생각보다 마감이 정말 좋았었습니다. 그게 깜짝 놀랐었고요. 물론 저렇게 틈이 좀 안 맞는, 그치만 저 정도는 애교죠. 근데 되게 인터넷에 대체적으로 알려진 사실과 달리 겉모습에서 딱히 나무랄 모습이 없었습니다. 뒷좌석 접히는 버튼도 아주 깔끔히 작동을 했고요. 큰 이상이 없어 보였습니다. 이 시승차뿐만 아니라 다른 차들도 테스트를 했거든요. 모델 Y가 꽤 서 있어서. 근데 이상이 있는 차를 발견하진 못했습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frunk라든지 헤드라이트 사이에 모델3 같은 경우는 틈들이 좀 있었는데 지금 다른 차들도 이렇게 확인해 보지만 굉장히 마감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굉장히 제가 놀랬거든요. 이거 생각보다 차 품질들이 너무 올라가 가지고요. 예, 하지만 이게 제가 기준이 워낙 낮아서 그랬던 거지 역시 양산차 다른 브랜드들에 비하면 저렇게 한 포인트씩들은 아직까지도 조금 거슬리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한 이게 에어컨을 틀었을 때 모델3 대비 이게 heat pump가 장착돼서 그런지 소음이 좀 셌습니다.
이 트렁크를 닫을 때 다른 이제 미국의 유튜버분들이 이게 잘 해치가 안 닫히는 에러들이 종종 겪는다고 했는데 제가 한 5, 6번을 테스트 해봤는데 별 이상은 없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실내는 진짜 크게 모델3 대비 이렇게 차이 나는 건 없습니다. 근데 중간에 저 무선 충전 패드가 기본으로 장착됐고요. 주행 질감은 모델3 대비 약간 느리고 좀 핸들링도 좀 둔탁합니다. 그게 이제 휠 때문인지 아니면 차 사이즈가 커져서 그런 건지 여튼 약간 좀 굼뜨다는 느낌은 듭니다. 그래도 SUV 치고는 굉장히 경쾌하고 기존 내연기관 대비 이 정도 가속 성능이면 굉장히 빠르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 모델3 대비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그런지 훨씬 더 편안한 view와 공간이 넓어서 그랬을까요? 좀 여유롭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확실히 실내 공간은 한 체급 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승차감은 휠 때문인지 좀 딱딱하긴 했습니다. 좀 안락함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짧은 시승을 마치고 돌아와서 문을 열어서 이제 고무 마감들을 좀 확인해 봤는데요. 대체적으로 다 완벽했습니다만 이렇게 내 도 중 한 부분 정도는 고무가 부풀어 오른 우른 자국들이 역시나 이 뒷좌석의 공간이 정말 모델 S랑 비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저 incline seat은 정말 대박입니다. 앉았을 때 정말 편했습니다. 뒷좌석 트렁크 공간은 모델3 대비 당연히 정말 넓었고요. 저 밑에 있는 공간도 훨씬 더 깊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의 inclined seat을 좀 이렇게 접혀도 공간은 충분히 여행용 가방들을 여러 개 넣을 정도로 조그만한 아래 공간도 더 제공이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하더라도 트렁크가 열고 닫히는 데는 큰 에러가 없었습니다. 전반적으로 퀄리티가 모델3 대비 매우 상승했습니다. 그 frunk 안에 저렇게 커버가 씌워진 부분들, 이렇게 약간의 또 디테일도 맛볼 수 있는, 아까 헤드라이트 보여드린 차와 이건 다른 차인데요. 이게 제가 시승한 지금 차인데 이 범퍼 쪽도 굉장히 이게 잘 맞아져 있었고요. 이게 의외로 마감이 너무 좋아서 제 기준이 진짜 너무 낮았던가 의심을 할 정도로, 더 놀라운 사실은 풍절음이 줄었습니다. 이게 지금 천장 유리가 모델3와 달리 완전 일체형 하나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들어오는 소음도 제가 느끼기에는 줄었습니다. 하지만 이 칭찬하기 무섭게 저 옷걸이 버튼이 말썽을 일으키기 좀 시작하죠.
반면에 반대편은 잘 작동했습니다. 꼭 이렇게 하나씩 문제가 있네요. 뒷좌석은 확실히 모델3 대비 한 체급 위입니다. 정말 넓습니다. 모델3 대비해서요. 그리고 특히 키가 크신 분들은 다른 리뷰어들을 보시니까 이 바에 머리가 닿을 수 있다고 그랬는데 대한민국 남자 평균 키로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특히 inclined seat을 쓰거나 하더라도 머리가 저 바에 닿는 일은 없습니다. 이렇게 꼭 도어의 저 힌지 부분에 꼭 아랫부분은 제 차도 그렇지만 저기 검은색이더라고요. 위는 하얀색인데요. 이게 보시면 앞에 도어도 똑같습니다. 아래가 검었고요. 이게 위가 하얗게 돼 있더라고요. 각종 버튼류들을 눌러봐도 이렇게 찌그덕거리는 소리라든지 실내에서 이렇게 소리가 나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저렇게 실내 마감도 전반적으로 상승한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 문제상 이 퍼포먼스 모델은 시승하지 못했는데요. 저 빨간 브레이크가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그리고 이 센터에서 얼마나 자주 충전했는지 저렇게 케이블이 다 벗겨져 있더라고요. 뒤에 스포일러도 퍼포먼스 모델이 좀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퍼포먼스 모델이라고 해서 실내가 딱히 특별한 것 같진 않습니다. 근데 인상적이었던 거는 이 뒷바퀴의 사이즈가 무려 275mm입니다. 저는 전비를 생각해서 옆에 이 모델 S의 템페스트 휠이 보이는데요. 모델 Y에서도 저도 그냥 기본 휠을 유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정리하면 짧은 시승이었지만 정말 만족스러웠고 실내가 정말 넓었고 제 와이프도 뒷좌석에 앉아보고 너무 좋아했습니다. 생각외로 너무 좋아서 패밀리카로는 정말 딱입니다. 이 차로는 먼 거리를 가도 좋겠다고 동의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로드 트립을 하자는 것에 대해서 모델 3를 갖고 있었을 때는 와이프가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모델 Y를 타보더니 생각외로 잘 산 것 같다고 의견을 줘서 저도 좀 기뻤고요. 제가 그리고 걱정이 됐었던 게 뭐냐면 지금 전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엄청나게 지금 모델 Y를 막 생산해서 밀어내는 듯한 느낌을 받아서 이게 QC라는 거, 그러니까 검사가 제대로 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금 초기 물량에서 되게 에러가 나는 것 같이 보였는데 지금 거기서 몇 대 차량들은 계속 인도되고 있었거든요. 그런 차량들도 슬쩍 가서 이렇게 봤는데 마감이 물론 모델3, 그러니까 전 기준입니다. 이거 벤츠라든지 토요타, 현대차 기준이 아니라 저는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 차들을 보면서 굉장히 마감도가 상승을 해가지고요. 보시다시피 모델 Y의 delivery date이 훨씬 다른 차종들에 비해서 빠릅니다. 아, 참고로 이번에 시승하면서 제 차가 언제 올 건지 이제 좀 알려달라고 했는데 친절히 잘 알려줘서 이제 공장에서 막 출고돼서 아마 2주 뒤면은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저도 빨리 이제 모델 Y를 받게 되면 long-term 시승기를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번에 가격이 오르기 전에 제가 이 Full Self Driving을 예약해놨기 때문에 좀 1,000불 싼 가격으로 계속 이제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 된다든지 그런 것들과 이제는 제가 찾아본 자료와 실제 이렇게 driving 하면서의 그런 연계를 해서 계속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